네, 안녕하십니까. 화장품에 늘 화두가 되고 있는 컨셉, 개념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혹시 한PD님 요즘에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 하나요? 뭐 사람이 됐건 뭘 보면서 얘 컨셉이 뭐야? 얘 개념 있어? 개념 없어? 뭐 그런 식의 말들 하나요? 저희 때도 그런 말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좀 안 좋은 표현으로 쓰는 것들이 뭐냐면, 야, 저 친구는 개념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야, 쟤 개념이 뭐야? 이제 좋은 쪽으로는 뭐냐면 이제 궁금한 거죠. 뭐 어떤 제품이 했을 때 그 제품의 컨셉은 뭐야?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화장품을 이제 저희가 기획을 하고 마케팅을 할 때, 그리고 고객분들과 가장 먼저 다가서려고 할 때 내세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제품의 컨셉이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제 막 화장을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편하고 쉽게 화장을 하지만, 화장을 하시고 난 다음에 보셨을 땐 어느 누구 전문가가 한 것만큼 그렇게 아름다운 표현을 해줄 수 있는 되게 손쉬운 화장품입니다 하고 내놓는 것도 바로 컨셉이고요. 또 하나는 일반인과 다르게 뭔가 하시는 여러분에게 맞는 이런 블링 블링한 제품입니다 라고 하는 것도 큰 컨셉이죠. 또 아마 요즘에 환경 때문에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데, 향이 없고 자극이 없고 그래서 트러블이 없는 화장품, 즉 순수한 컨셉으로만 짜여진 화장품이라고 소구하는 것들도 많이 나와요. 그런 것도 컨셉이고요. 브랜드의 컨셉과 좀 웃긴 제품 컨셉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용어는 정확하게 무슨 사전에 정의된 용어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너그럽게 그리고 좀 이해해 주신다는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랜드 컨셉은 흔히 BI라고 많이 부르죠. 브랜드 아이덴티티. 그래서 그 브랜드의 정확한, 쉽게 말하면 내세우려고 하는 게 뭔지, 정체성이 뭔지를 얘기하는데, 그 브랜드 컨셉 때문에 힘들었던 브랜드들이 있어요. 지금도 물론 약간 힘들어 합니다, 내부적으로. 예를 들면 고객을 너무 한정 지어 버린 브랜드 컨셉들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는 어떠어떠한 소비자에게 맞는 화장품입니다 라고 내놓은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반향을 많이 일으킵니다. 그 소비층과 세대에. 근데 사업은 늘 확장성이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타겟 자체가 너무 어리시면 그분들이 이제 성장을 하셔서 10대에서 20대로, 20대에서 30대로 가실 때 그 브랜드를 가지고 가지 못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그 브랜드 걸 쓰면 그 브랜드가 너무 연령층이 낮은 브랜드로 소구가 되다 보니까 제품 자체는 분명히 20대, 30대, 40대 분들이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그분들이 갖고 다니시기에 너무 영하고 어린 거죠. 또 반대로 제품을 만들 때 이것들은 어느 정도의 고기능과 가격대가 되다 보니까 우린 타겟 자체를 30대 이상의 캐리어 우먼들, 그리고 소비가 어느 정도로 소득이 있으시고 그 정도의 소비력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팔아야지 하고 딱 만들었는데, 실상 보니까 많은 소비자분들이 다른 부분을 절약하고 그런 부분은 또 소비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소비층이 너무 넓은 거예요. 근데 광고나 그런 것들은 너무 그쪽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정작 그걸 소화할 수 있는 20, 30대의 젊은 층들이 보기엔 너무 올드해. 이거는 내가 왜 우리 엄마들이 쓰는 걸 써야 해? 왜 내가 우리 이모가 쓰는 걸 써야 해? 그래서 또 배척을 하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를 여러분이 찾고 싶으시면 아마 젊은 여성분들은 제가 지금 어느 브랜드를 말하는지 아실 거고요. 만약 모르시는 분들은 어떤 브랜드의 10년 전의 광고 모델과 지금의 광고 모델을 보시면 아, 광고 모델이 이렇게 바뀌었네 하고 완전히 광고 모델 자체가 연령대, 이미지가 확 바뀐 브랜드들이 있어요. 그 브랜드들이 바로 조심스럽게 자기의 컨셉을 바꿔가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한국의 유명한 대표 브랜드 있습니다. 한 5년, 10년 전까지만 해도 그 브랜드는 한국에 대표하는 브랜드가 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브랜드가 갖고 있는 컨셉 때문에 제품의 유형을 내는데 한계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한계를 드디어 무너뜨렸습니다. 그래서 그 컨셉에 맞지 않는 유형의 제품들을 막 내기 시작했고, 어느 날 한국의 매스 브랜드, 그러니까 브랜드 샵 중에 대표적으로 그 시장을 리드하는 브랜드가 어디야 라고 했을 때 대부분 뭐 어떤 브랜드에 편중을 두는 건 아니겠지만 아마 다 동감하실 거예요. 요 근래 클리오, 그리고 그 전에 뭐 더 페이스샵, 에뛰드, 미샤 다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지금 빠진 게 하나 있을 거예요. 되게 유명한데 어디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그 브랜드를 10년 전에 한번 회상을 해보시면 지금의 위치에 가 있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브랜드들 앞자리에 아마 그 브랜드 이름이 딱 나올 겁니다. 그 이유는 지금은 그 브랜드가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의 모든 범위의 화장품을 다 만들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10년 전만 해도 그 브랜드에 가시면 어떤 유형의 제품군들은 거의 보실 수가 없으셨을 거예요. 그렇게 컨셉이라는 것들이 한번 잡혀져서 꾸준히 이어가는 브랜드도 있지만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그리고 사업의 변경 때문에 또는 사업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서 그렇게 브랜드 자체를 바꾸는 경우도, 컨셉을 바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 않은 브랜드는 없나요? 많죠. 여러분이 아는 해외 유명한 브랜드, 그리고 한국의 몇 개 브랜드들은 지속적으로 그 고객층을 계속 소굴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진입되는 소비자와 퇴출되는 소비자가 거의 같고요. 또 거기서 소화할 수 있는 제품의 그런 컨셉들도 맞기 때문에 유지를 하고 계시고요. 때로는 한 개의 거대 브랜드 아래에 있는 서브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서브 브랜드는 여러분이 아시는 단어의 서브 똑같아요. 자회사 브랜드. 수많은 브랜드가 각각의 회사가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아는 큰 대형 메이크업, 뭐 로레알이라든가 아니면 존슨앤존슨이라든가 저희 그 이제 생활용품 많이 파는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들이 다 화장품의 브랜드를 갖고 계시고요. 그 브랜드가 여러분이 아시는 하나가 아닙니다. 로레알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아는 웬만한 대표적인 큰 브랜드를 다 갖고 계세요. 로레알이. 그러다 보니까 컨셉, 브랜드 컨셉이 그분들은 옮길 이유가 없는 게 이미 다양한 층을 안고 있는 컨셉의 브랜드를 갖고 계세요. LG 같은 경우도 브랜드가 여러 개가 있고요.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도 브랜드가 하나가 아니죠. 아마 여러분이 거의 전 연령대 아니면 그게 지리학적 요소가 됐건 사회학적 요소가 됐건 인구 통계학적 요소가 됐건 각각 요소에 다 맞는 소비층을 다 아우르는 그런 브랜드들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간혹 이런 오해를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김 부장이 말한 것처럼 만약에 이렇게 브랜드 컨셉을 짜서 넘어가면 되는데 왜 확장을 안 하고 고수하면서 힘들어하지? 바로 지금 말씀드린 경우예요. 여러분은 모르지만 그 브랜드가 큰 집단, 그룹의 브랜드에 속해 있다라면 그 브랜드가 다른 영역으로 넘어갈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그러면 자기네 그룹 안에 있는 브랜드하고 또 싸워야 되니까. 그래서 보이지 않는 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화장품 회사에 대한 브랜드 컨셉은 가볍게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좀 재미난 컨셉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아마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그 컨셉이 제가 알고 있기로 얘가 3번 정도 돌아왔어요. 제 기억으로는. 첫 번째는 제가 중학생 때 저희 누나 때문에 알게 됐어요. 그 제품은 1번 제품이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회 초년생인 99년 말 2000년도에 또 한 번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2000년대 한 10년 부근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또 한 번 얘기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립스틱이에요. 립스틱인데 색깔이 변합니다. 그냥 외관으로 봤을 때는요, 전혀 사지 않을 색깔이에요. 예를 들면 노란색, 초록색, 검정색, 하얀색 그런 립스틱이에요. 지금은 말도 될 수가 있는데 그 제가 말씀드린 80년대 그때부터 보면 말도 안 되는데 이유가 뭐냐면 바르시고 나면 색깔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갖고 다니면서 보실 때는 총 천연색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컬러, 보라면 보라. 근데 바르면 핑크, 레드처럼 스탠다드하게 여러분이 바르시는 그런 립 컬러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컨셉인 거죠. 근데 그게 그럼 왜 저변 확대가 안 됐느냐? 뭐 많은 이유가 있겠죠. 1980년대하고 그 다음엔 안 된 이유가 너무 재밌게도 테스트를 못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게 발랐을 때 나한테 어떤 색깔로 나올지를 소비자분들이 잘 모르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생각처럼 판매가 잘 되지가 않았어요.
너무 소비자에게 선택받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제 재미 컨셉으로 그렇게 칼라가 변하는 변색 립스틱이라고 저희들은 많이 부르고요. 머지않아 또 한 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 그래서 세대를 오래 경험하신 분들에게는 좀 신선하지 않은 제품일 수 있지만 또 그 시대만을 딱딱 이렇게 경험하시는 세대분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좀 신기한 제품들이 어쩌면 여러분을 찾아갈지도 모르고요. 네일 칼라도 그런 게 있었습니다. 네일 칼라는 외국의 유명한 O사에서 나온 건데 되게 유명한 회사예요. 네일샵에 가면 거의 쓰시는 네일일 겁니다. 왜냐하면 경쟁사가 있었는데 경쟁사는 한국에서 쓰면 안 되는 그런 물질들이 들어가서 한번 크게 좀 때려 맞았죠. 그래서 퇴출이 거의 되다시피 했고 하나인데 어떤 거냐면 칼라를 바르시고요. 그 위에 top coating을 해주세요. Top coat 하는 이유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Top을 바르시면 그 top과 베이스의 컬러가 어우러져서 칼라가 바뀝니다. 그래서 top의 종류에 따라서 베이스는 그대로고요. 발라주시면 전혀 다른 퍼포먼스가 나요. 그래서 컬러 하나에 top 3개를 사시면 표현할 수 있는 컬러는 총 4가지가 되는 그런 또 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도 다른 산업과 똑같이 끊임없이 변화와 또 새로운 기술력을 추구하는 그런 뷰티만이 있는 게 아니고 뷰티 안에 테크놀로지, 기술이 있는 그런 산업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장님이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심지가 굳지 못해서 컨셉을 바꾸려고 하겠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컨셉을 바꾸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브랜드 집단처럼 또 다른 컨셉을 아마 만드는 브랜드를 하지 않을까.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번에 또 다른 컨셉으로 여러분이 조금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